자동차의 기술은 끝없이 발전했지만 경적음에는 별다른 변화가 없었다. 외부의 보행자나 다른 차량과 소통하는 몇 안 되는 수단 중 하나지만 기껏해야 길고 짧은 정도로 경고 혹은 알림과 같은 단순한 기능만 해왔던 것이 사실이다. 이 장치는 스티어링 휠 중앙에 배치된 일곱 개의 버튼을 통해 작동된다. 각각의 버튼에는 웃거나 찡그리거나 화가 난 표정 등을 그려넣어 저마다 다른 경적 소리로 그에 맞는 감정을 나타낸다. 또 차량이 뛰어드는 개에게 경고를 보내는 버튼도 있다. 경적 소리를 상황에 맞게 세분화해 보복 운전의 위험성도 낮아질 것이라고 회사는 내다봤다. 혼다에서 경적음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앨리스 알러토는 자동차 경적음은 백 년 이상 사용돼 왔지만 혼 이모지스처럼 운전자의 감정을 개인적으로 표현하도록 만든 것은 전례가 없는 일이라며 철저한 연구와 테스트를 거쳐 미니밴 부문에서 이 기사는 만우절 맞춤형입니다.
가장 진보된 기술로 구현했다.
웃으면 복이 온다나 어쩐다나.